우리가 대부분의 에너지를 어디서부터 얻나요?
저는 이제 입금되는 출연료.
<laughs>
<laughs>
밥이죠, 밥. 아무래도 먹는 거에서 우리가 에너지를 많이 얻잖아요.
네, 탄수화물, 즉 당입니다.
그쵸, 뭐. 네네.
네, 인슐린이라는 호르몬 들어보셨을 텐데 이 호르몬은 간이나 근육, 지방세포 등으로 이렇게 당을 나눠주는 그런 역할을 하거든요.
네.
근데 너무 많이 드셔가지고 당이 너무 많이 쌓이게 되면은 흡수되지 않고 혈액 속을 이렇게 돌아다니게 돼요.
음.
아, 네.
근데 이 혈당들이 단백질과 지방을 만나게 되면 이렇게 당 독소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아, 둘이 만나면?
네.
아, 그렇구나.
네.
응.
영화에서도 보면 이제 무시무시한 빌런들이 온갖 나쁜 짓들을 다 하잖아요.
아, 그렇지.
네.
악당.
그쵸.
음. 아, 그러네.
몸속에 빌런이에요. 네.
우리 몸속 빌런이네요,
네.
네.
당독소가.
두 분 다 예리하십니다.
음.
네, 당 독소가 쌓이면 이제 우리 몸을 공격하게 되거든요.
네.
그럼 어떤 질환이 생기냐면요.
어, 질환.
네.
어, 어, 뭐, 무슨 질환이 저렇게 많아요, 선생님.
이렇게 수많은 질환들이 네, 생기게 됩니다. 당독소는 당뇨병의 주범일 뿐 아니라 이 장기 또한 손상시키는 요인 중 하나인데요. 흔히 몸 안의 화학 공장이자 제이의 심장에 비유되는 매우 중요한 장기, 어딜까요?
제가 볼 때는 뭐 간이 아닐까.
음. 간.
네, 네. 화학 공장이라고 하니까.
음.
네.
우리 류승수 씨가 간 큰 남자잖아요.
네. <laughs> 아, 그런가요?
네, 네, 네.
간일까요, 선생님?
<laughs> 정답입니다.
뭡니까?
아, 그렇죠.
네, 아,
네, 네.
아.
간입니다. 네. 우리 몸에서 해독작용을 하는 중요 장기인데요. 이렇게 간에 당 독소가 침투하면 어떻게 될까요? 지속적인 간의 염증은 간경변증 또는 간암으로 이어질 수가 있습니다. 젊은 시절에 지방간이 있었는데 증상이 전혀 없기 때문에 방치하고 있다가 간경변증, 간경화라고도 하거든요. 그게 되어서 이제 발견되는 경우가 왕왕 있습니다. 사십 대 그 젊은 남자분인데도 요즘은 소화도 잘 안 되고 너무 피곤하고, 어, 그런 안 좋은 증상이 있다. 그래서 이제 초음파 검사를 해보니까 간이 굳어 있고 딱딱해져 있고 간은 작아져 있고. 의사로서 제일 안타까울 때는 치료해야 되는 시기를 놓치고 별로 그렇게 의사로서 병원에서 해드릴 게 별로 많지 않은 상황에서 오시게 되면 치료 성적이 좋지가 않거든요.
지방간, 지방간이 정확하게 뭔가요?
네, 네. 지방간은 말 그대로 지방이 간에 쌓인 건데 어디에 쌓이냐면 간 세포 안에 지방이 쌓이는 거예요. 간 전체 무게의 오 퍼센트 이상 지방이 차지하게 되면 이걸 지방간이라고 하거든요. 현미경 사진을 보면 그중에 하얀 물방울처럼 보이는 것이 간 세포 안에 있는 지방 덩어리입니다.
아, 어, 저렇구나.
네. 네, 저렇게 물방울처럼 보이죠.
어.
지방간에 있는 간을 실제로 수술해서 보게 되면은 원래는 간이 약간 불그스름하거든요. 그러나 지방간이 있는 분들은 약간 노르스름하다고 해야 되나요? 네.
그래서 술을 많이 먹는 사람들에게 이제 지방간이 나타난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저도 사실 제가 술을 안 먹어요.
아, 안 드시구나.
예, 안 먹는데 저는 지방간이 있더라고요.
지방간 있어요?
예, 있어요.
음.
오래됐어요.
평소 이제 술을 마시지 않아도 지방간은 얼마든지 생길 수 있거든요.
음.
이런 분들은 비알코올성 지방간이라고 합니다.
음.
특히 이제 살이 찌신 분들이 지방간이 더 잘 생기지만 살이 별로 찌지 않거나 오히려 마른 체형인데도 지방간이 오는 경우도 드물지 않게 한국에서는 있거든요.
네.
실제 지방간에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에 비교를 했을 때 사망 확률이 약 일 점 육 배 더 높다는 연구 결과가 있고요.
아, 우리 류승수 씨 지방간 있다고 하니까 갑자기 더 애석해지네요.
저 이제 죽나요?
<laughs> 관리를 잘하면 되는 거죠.
관리하면 회복이 됩니다.
예.
아.
네.
아니 근데 선생님 말씀 듣고 나니까 내 소중한 간을 이 당독소가 망가뜨린다고 생각하니까 아 진짜 열받네요, 선생님.
당독소!
당독소 부셔버릴 거야.
아.